자, 문제 분석합니다. 어느 고등학교에서는 상점카드, 벌점카드를 활용한 상벌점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상점카드 및 벌점카드 한 장당 각각 플러스 1점, 마이너스 1점이 주어지고 4월 말까지 상점카드와 벌점카드의 합산 점수가 4점 이상인 학생들을 모범상 대상자로 추천한다. 3월 말까지 A, B, C, D 4명의 학생에게 부여된 상점카드 및 벌점카드 현황이 표와 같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3월 말에는 현재 합산 점수가 이런 상황입니다. 자, 1번 4월 한 달 동안 4명의 학생에게 부여된 상점카드는 총 16장입니다. 그러면 플러스 16점이 분배가 되겠죠. 4명의 학생 중 1명만 벌점카드 한 장을 받았다고 하자. 자, 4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이 A 또는 B 또는 C 또는 D일 수 있죠. 자, 한 명이 A였다면 벌점카드를 받았으니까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1, 0. B였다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C였다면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0, D였다면 합산 점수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4월 말까지 A, B, C, D 4명의 학생 모두 상점카드와 벌점카드의 합산 점수가 2점 이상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2점 이상 되려면요, 얘는 플러스 3이 뭐 다 조사해 봐야 돼요. 뭐 첫 번째 것부터 할까요? 얘는 플러스 4가 돼야 되고, 플러스 2가 돼야 되고, 플러스 2가 돼야 되고, 플러스 2가 돼야 됩니다. 플러스 3이 돼야 되고, 플러스 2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야만이 얘는 모두 다 2점 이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미 먼저 이제 4장, 2장, 3장, 2장을 나눠줬다 생각하고, 나머지 이제 남은 5장을 가지고, 이거 합치면 11장이니까 나머지 5장을 가지고 4명한테 중복을 허락하여 나눠줄 수 있는 방법수를 생각하면 되겠죠. 5장을, 그죠? 예를 들어서 0005다 그러면 여기에 5장 올라갈 수 있고요. 뭐 1112, 0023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는 4H5라는 값이 나올 건데요. 자, 그럼 이 경우는 어떨까 보자. 이것도 플러스 3이 필요하고요. 플러스 3, 플러스 3, 플러스 2가 필요하죠. 이것도 더하면 11개니까 합쳐서 총 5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나눠줄 수 있는 방법수가 생긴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3, 플러스 2, 플러스 4, 플러스 2니까 합치면 또 마찬가지로 11개니까 자, 이게 다 똑같이 구성되겠죠.
자, 그래서 4H5 곱하기 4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4 플러스 5 마이너스 1 combination 5니까 얘는 8 combination 5 곱하기 4에서 얘는 8 combination 3이고요. 그러면 8, 7, 6, 3, 2, 1 나누면 4, 7, 28, 8, 8, 64, 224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일단 224는 하나 구했고요. 그죠? 224 이렇게 빨간으로 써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4월 한 달 동안 4명의 학생에게 부여된 상점카드는 총 16장이고, 자, 이 상황에서 16장이고요. 벌점카드는 C 학생을 제외한 나머지 3명의 학생에게 각 한 장씩 총 3장이 부과되었다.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C 학생을 제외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이게 지금 현재 합산 점수 스코어입니다. 4월 말까지 C 학생의 상점카드와 벌점카드의 합산 점수는 1점 이하이고, 그러면 1점 이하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이제 2장 이상 상점을 받지 못하죠. 그러니까 상점 카드를 빵장 받거나 한 장 받거나 2장까지는 받을 수 있는데 3장 이상은 받을 수 없습니다. 3장 되면은 플러스 3이 돼갖고 2점이 되니까, 그죠? 자, 이렇게 경우의 수를 좀 이따 나눠봐야 되고요. 자, 그랬을 때 A 학생을 포함하여 2명만 모범상 추천을 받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2명상 모범상은요, 지금 4점 이상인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일단 4점을 받을 사람을 AB라고 정해볼게요. A, B, A, D 둘 중에 하나인데 곱하기 2 하면 되니까 AB라고 정한다면 얘가 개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상점 카드를 받는 개수가 똑같아서 곱하기 2만 하면 될 겁니다. 여기 플러스 6이 필요하고요. 여기 플러스 5가 필요해요. 그죠? 그럼 일단 플러스 11이 되니까 나머지 이제 16장에서 5장을 나눠주면 되는데, 5장을 나눌 때 A 플러스 B 플러스 D한테 나눠줘야죠. 5장을. 왜? C가 0인 경우에 대해서 지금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5장이 얘한테 005 되는 경우만 제외하고, 왜? 문제에서 2명만 모범상 추천을 받는다고 했지 5가 여기 들어가면 3명이 모두 4점 이상이 되니까 안 됩니다. 이 경우 한 가지를 제외해야 돼요. 자, 그러면 3H5에서 한 가지를 제외하면 되겠죠. 얘는 3 플러스 5 마이너스 1 combination 5고요. 얘는 7 combination 5니까 7 combination 2하고 똑같아서 21 빼기 2라면 20까지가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개가 이미 갔어요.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D는 4, 3H4로 풀면 되겠죠. 한 개가 상점을 얘가 받았다는 가능성. 그러면 3 플러스 4 마이너스 1 combination 4. 그러면 6 combination 4, 6 combination 2, 그럼 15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얘는 004가 되더라도 여기서 상점을 받을 수가 없죠. 플러스 4 해봤자 플러스 3이니까 모범상 대상자에서 제외가 되니까 그 경우 생각하지 말고 뺄 게 없습니다. 15개라고 하면 되고요. 야, 얘면 A 플러스 B 플러스 D는 3으로 풀면 되겠죠. 3H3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럼 3 플러스 3 마이너스 1 combination 3이 되고요. 그러면은 5 combination 3이니까 5 combination 2가 돼서 10 이러면 되겠죠. 10. 자, 그러면 합치면 45고요. 곱하기 2 하면 90이 되겠네요. 그 사람이 A, B가 아니고 A, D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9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아주 좋은 문제로 써요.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